지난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10월 달까지 또 잘 보내고 새 달 11월을 맞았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요셉이하고 또 어린 아이들 리엘이, 오늘 리엘이는 교회를 안 나온다고 들었고 또 우리 이든이까지 생각하면서 설교를 준비를 했는데 아무래도 그 아이들에게 다 맞추기는 어려울 것 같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성령께서 말씀을 전할 때 어린 아이로부터 우리 장년까지 청소년 모두가 다 은혜를 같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깐 한 번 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지금까지 하나님 은혜로 품어주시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습니다. 예배 중 이 설교 시간에 성령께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부정한 종을 주님의 옷자락에 감추어 주셔서 오직 주님의 음성만 나타나고 우리 모두가 그 음성 듣고 그 말씀의 진리를 깨달아 분연히 일어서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11월 감사의 달, 믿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감사할 제목이 많지만 무엇을 감사할까 생각할 때 나에게 믿음 주신 하나님을 감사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여러분들 참 복되고 참 영광스럽습니다. 근데 믿음 안에는 두 단계가 있습니다. 네, 치과의사가 있죠. Dentist. 치과의사에게 가면 내 아픈 충치를 고쳐줄 것이다 하고 우리가 믿습니다. 그런데 치과의사에게 가서 unit chair, 거기 기구가 있고 흡입기가 있고 위에 라이트가 있는 그 치과 dentist chair에 누워서 입을 아 벌리고 dentist가 공격적으로 내 이에다가 치료를 가하는 것을 맡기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잘 치료해 줄 것을 믿는 것하고 거기 가서 드러누워서 입을 벌리는 건 다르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 들어서 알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알고 믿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참 믿음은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 개인적인 신뢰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분을 믿고 신뢰한다. 치과 의사에게 가서 드러눕듯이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르고 나의 모든 생을 맡긴다. 이건 다른 문제죠. 아는 것만으로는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아는 것만으로는 구원 얻는 믿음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귀신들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귀신들도 떤다 그랬습니다. 왜 떨어요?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안다 말이죠. 그러나 귀신들이 예수님을 트러스트하는 건 아니죠. 예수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아니죠. 이와 같이 우리 사람들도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그치면 안 돼요. 이것을 내가 믿고 그분에게 내 인생을 맡기고 정말 그분의 말씀대로 따르고 순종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 생명 얻는 믿음은 또 한 가지 반드시 함께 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생명 얻는 믿음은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데 거기에서 돌이킴, 회개를 포함합니다. Repentance, repent 해야 됩니다. Repent는 우리가 무슨 죄를 지어서 그 죄를 잘못했어요. 또 이런 죄가 생각나서 이 죄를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이게 생각나서 잘못했어요. 이게 repent기도 하지만 repent라고 하는 것은 이런 항목에 대해서 sorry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께로 우리를 돌이키는 거예요. Repent라고 하는 말 자체가 돌이킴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를 깨달아서 잘못을 지우고 주일마다 와서 여기 서면 집사님, 한국교회 장로님들이 우리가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았으니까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게 맨날 반복적으로 잘못된 것을, 죄를 지우려고 하는 것이 repent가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를 하나님께로 돌이킨다. 내 방향대로 가던 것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렇게 못한 것을 하나님을 향해서 나를 돌이킨다. 의자를 안고 여러분들이 핸들을 잡고 있는 것을 의자 자체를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한다. 이것이 돌이킴, 회개예요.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소요리문답 86문에 보면 생명에 이르는 믿음은 무엇인가? 생명에 이르는 믿음은 구원의 은혜인데 죄인이 자기 죄를 바로 알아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깨달아 자기 죄에 대하여 자기 죄를 아파하고 미워해서 그로 말미암아 자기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굳은 결심과 힘으로 새롭게 순종하는 삶, 이것이 구원 얻는 생명에 이르는 믿음이다. 믿음에 뭐가 있죠? 돌이킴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 회개가 들어가야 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나는 그냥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야 하면서 내 믿음은 나를 전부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 정말 trust하고 살아가. 내가 시험을 볼 때나 직장에 apply 할 때나 대학을 새로 들어갈 때나 혹은 결혼을 준비하거나 모든 일에 나는 하나님께 묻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trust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도록 성경을 펴서 말씀을 보고 그 말씀에서 깨달음을 받고 따라가려고, 성령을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뢰가 다 포함이 됐죠. 그와 함께 뭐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로 전적인 돌이킴, 회개가 같이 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사도행전 20장 20절 21절에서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가르쳤다. 그때 복음을 가르친 것에 대한 핵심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밀레도라는 곳에서 장로들을 모아놓고 자기가 이때까지 했던 복음 증거했던 모든 것에 대한 결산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장로님들에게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공중 앞에서도 이야기하고 각 사람의 집에서도 이야기하고 여러분들에게 내가 가르치고 또 거리낌 없이 지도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 헬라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하였다. 여기 뭐가 나왔죠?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대한 믿음이 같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선교사로서, 이방의 선교사로서 자기 동족을 위해서 복음을 막 전했는데 딱 그 복음의 핵심을 요약할 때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 아버지께 대한 회개가 같이 갔다. 그래서 회개가 뭐예요? 울고불고 잘못했다가 아니라 항상 돌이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이렇게 일깨워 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회개의 영이 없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가 없고 항상 우리 마음대로 살아요. 여기에 재밌는 것이 있으면 재밌는 것을 쫓아가고, 여기에 가치 있는 것이 있으면 가치 있는 것을 먼저 쫓아가게 돼요. 여기에 너무 슬프고 고난이 있으면 거기에 매여 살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된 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와 동시에 순간순간 흐트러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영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늘 하나님께 이것을 감사하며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회개는 믿음 안에서만 일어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믿음 없는 사람이 회개할 수 없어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믿음이 회개에 앞섭니다. 믿음이 있고 그 다음에 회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회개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회개가 일어나지만은, 그러나 오직 믿는 자에게만 참 회개의 마음이 일어나는 겁니다. 싱클레어 퍼거슨이라는 신학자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믿음 없이 우리가 회개한다면 그것은 복음적인 회개가 아니라 그저 자기 개선의 노력에 불과하다. 이해가 되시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개나 믿음이 퍼펙트해질 때까지 기다리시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만약 우리가 완벽하게 회개할 때까지 완벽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면 누구도 구원받을 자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대한 믿음도 그렇고 하나님께 대한 회개도 그렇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영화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완전하지가 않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적으로 자라난다. 그러면서 계속 되는 것이다. 그래서 때때로 여러분들이 내가 좀 부족해, 나는 너무 결핍되어 있어, 나는 한계가 너무 많아, 이러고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제가 한국에서 어느 교회에 가서 설교를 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나와서 예배 전에 기도를 하는데 기도의 내용이 전부 이거예요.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못 살았습니다. 말은 이렇게 하면서도 이렇게 못 살았습니다. 전부 내용이 그런 거였어요. 그런 것들 투성이죠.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고 또 바른 길을 알면서도 어그러진 길로 가고 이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 이렇게 하고 하는 게 많다 말이죠. 한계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일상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뭐예요? 끊임없이 거기에서 계속 돌이키는 거예요. 계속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고치고 우리의 방향을 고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된 믿음과 회개의 영을 날마다 함께 주시는 성령님께 우리는 감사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중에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신뢰하기를 주저한다면 자신을 완전히 맡기도록 겸손하게 순종합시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다 맡아주십시오. 치과 의사에게 가서 이 사람이 잘생겼으니까 나를 잘 고쳐줄 수 있을 것 같아. 이 사람이 무섭게 생겼으니까 나를 무섭게 고칠 것 같아. 온갖 생각 다 해도 가서 침대 위에 그 체어 위에 드러눕는 행동이 있어야 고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 자신들이 성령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내가 전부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겠습니다 하고 자기를 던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만 육체가 너무 힘들어. 육신의 일들이 너무 고달파. 그 근심에 매여 있다면 하나님이 청하시는 근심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이렇게 나오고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제외된 근심들 있죠. 모든 세상에 속한 근심들은 결국은 허무하게 끝이 나고 사망을 이룰 뿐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 회개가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께로 방향전환, 돌이킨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 믿지만 세상 가치와 목표를 죽도록 쫓다가 멀리 떠나 있다면, 나도 모르게 저 먼 곳으로 떠나 있다면 예수님이 부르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의 인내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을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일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또 회개가 나옵니다. 어느덧 11월이 되었습니다. 미래는 생각하는 것보다 빠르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세상 재물과 근심은 덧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날을 또 허락하십니다. 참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믿음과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깨달아 늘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하는 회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믿음과 회개는 두 개의 날개와 같습니다. 한쪽만 가지고 아무리 저어도 날 수가 없죠. 믿음과 하나님께로 돌이킨다는 이 회개의 날개로 우리 주님 뵈올 그날까지 매일 매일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으니까 매일 힘차게 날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까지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믿음과 회개로 온전한 구원의 은혜를 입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도 우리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떤 세상 근심이나 어떤 세상 즐거움이나 목표가 우리의 시선을 유혹하고 미혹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복음의 진리로 우리를 굳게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또 말씀을 듣고 성찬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각인의 마음을 두드려 주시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며 우리를 위하신 주님의 고난과 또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골고다의 보혈을 깊이 기념하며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